에베소서 2장 16절. 자, 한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자, 17절도 읽어볼까요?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에베소서 2장 16절부터 17절 18절에 읽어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죄로 인해서 떨어져 있은 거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하나가 되도록 연결을 해줬다. 그 연결을 해주는 연결 다리가, 고리가 십자가다. 이 뜻이죠.
네.
야, 놀라운 겁니다. 자, 원래 하나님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가 돼 있었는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하고 우리하고의 관계가 딱 끊어졌는데 이 십자가가 다리가 돼가지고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두 개로 갈라져 있던 것을 하나가 되도록 했다. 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이 예언은요, 이 구약 성경에도 오래전에 이게 예언되어져 있은 겁니다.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완전히 떨어져 있는 우리를 하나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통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이 사건은 그냥 사건이 아니에요. 엄청난 사건이에요. 그래서 자, 고린도전서 15장에 한번 가볼게요. 고린도전서 15장에 그 앞으로 조금만 가면 고린도전서가 나오죠.
네.
에베소서 앞에 고린도전서 15장이 부활장인데 거기에 보면 1절부터 <clears throat> 4절까지 읽을 거예요.
네. 네.
고린도전서 15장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이 사건이 그냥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언되어져 있는 그대로, 성경대로 예언되어져 있는 그대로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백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실 것을 예언해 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언해 놨 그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이 땅에 와가지고 모든 사람은 죄 때문에 다 죽는데 예수님은 유일하게 죄 때문에 죽는 게 아니고 뭐 때문에 죽는다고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죄 없는데 죽으실 것이다 라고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는 그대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놀라운 것은 그냥 우연히 나이가 많아가지고 병들어가지고 죽은 것이 아니고 우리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는 그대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으셔가지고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완전히 떨어져 있던 관계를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로 합쳐주시고 하나로 만들어주시고 그 십자가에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셨다. 야, 이거는요 놀라운 약속이에요. 이 약속이 오늘 우리를 살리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져 있던 그거를 하나로 연결하고 화평을 주시려고 왔다. 아까 에베소서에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사람이 불안하고 죄를 지으면 힘들고 괴롭고 잠이 안 오고 이렇도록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네.
그런데 죄 문제가 딱 해결이 돼버리면 어디에 있어도 잠자는데도 마음이 편안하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하고 우리하고의 관계가 딱 멀어져 있는 관계를 회복시켜줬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 이 그림에 나오는 대로 이 예언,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약의 오래 전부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메시아가 나중에 오셔가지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실 것이다.
그래, 죽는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메시아가 죽고 살아날 거다. 몸이 썩지 않을 거다 라고 예언되어 있는 그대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리고 그 놀라운 예언이 우리 인류 나를 구원해 주시는 계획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냥 죽고 끝난 것이 아니고 살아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도 그 목걸이를 막 십자가를 해가지고 걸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시대 때에 사람이 죄를 지으면 죽이는 방법이 세 가지요. 세 가지. 사형시키는 방법이. 첫째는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사람을, 죄인을 죽일 때에 이 힘이 엄청 센 소 두 마리를 다리 하나는 오른쪽에 저 소에게 딱 물고 또 다리 하나는 왼쪽 소에 묶어 가지고 소를 막 양쪽 방향으로 이랴 하고 몰면 어떻게 돼요? 사지가 찢어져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 흉악한 죄인들을 그렇게 죽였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죽은 사람의 시체를 살아있는 사람의 시체와 같이 묶어놨는 거예요. 그럼 봐요. 이제 밥도 못 먹고 그 시체에 묶여가지고 계속 누워가 있잖아요. 그럼 그 시체에 있던 그 벌레가 살아있는 사람의 몸으로 들어가지고 결국은 썩게 만들어 죽게 만드는 거죠. 그럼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죽었던 거는 마지막 십자가에다가 살아있는 사람을 매다는 거죠. 그럼 보세요. 얼마나 그 고통이 심하겠습니까? 예, 사지를 완전히 저 손도 우리는 여기에 못 박았다는데 그때 당시에는 여기에다가 못을 박아요. 이쪽에다가 요렇게 못을 박아가지고 그 다음에 밑에 다리도 물고. 그럼 봐요. 손 두 개와 다리를 딱 묶어가지고 사람을 매달으니까요. 사람이 쭉 처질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가지고 고통을 받고 피를 흘리고 결국은 죽는 거죠. 그 예수님을 그렇게 죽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십자가는 가장 부끄러워해야 될 모든 사람들을, 죄인을, 흉악한 죄인을 매다는 십자가에다가 매달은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가 죽고 3일 만에 살아난 것 때문에 이 십자가는 모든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십자가로 바뀌어버린 거죠. 아니, 사람이 죽은 사형틀이 뭐 대단하다고 금으로 만들어가지고 목걸이를 막 달고 다니고, 어떤 사람은 은으로 만들어가 목걸이 달고 다니고 이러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달고 다니는 거죠. 그런데 진짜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이 십자가는 완전한 순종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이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구원의 계획을 순종하며 따라갔던 상징이 십자가죠. 그리고 예수님의 죄는 없는데 우리를 대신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이 대속의 희생을 하신 것이다. 야, 이 놀라운 거죠. 예수님이 대신해서 나의 죄를 속량하신 것이다. 자, 이게 사랑의 극치, 최고로 사랑의 극치가 바로 이겁니다. 자, 요한복음 15장 13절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15장. 요한복음 15장 13절. <clears throat> 찾았으면은 요한복음 15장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5장 13절, 신약성경 174페이지입니다. 15장 13절 같이 읽을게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와, 보세요. 사람이 최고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이 뭐냐면 그 친구를 대신해서 죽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었다니까요. 예. 요즘 사람들이 돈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런데 어지간히 친하지 않으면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왜? 돈을 빌려주면 떼먹고 도망다니고 애먹이고 이러잖아. 그런데 자기 목숨을 대신해서 바친다. 이거는 그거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님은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사랑의 극치, 최고의 사랑을 나에게 베풀었기 때문에 나의 남은 시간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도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예수님을 올바르게 깨닫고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진실한 신앙, 예, 형식적인 게 아니고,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하나님과 내가 원수되어 있는 관계를 하나로 만들어 주시고 나에게 평화를 주셨다 하는 거기에 감사가 늘 나와야 되고, 그래서 늘 예수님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섬기는 자세로 이 십자가의 정신으로 우리가 매일마다 살아가야 된다. 그게 오늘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깨닫게 되는 제일 중요한 원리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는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어저께 우리 말씀을 나눈 것까지 한번 묵상을 해가지고 정리를 오늘 십자가에서 한번 해볼게요.
아멘.
자, 어저께 우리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했죠. 자, 거기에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생각을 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그 내용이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정말로 그 유대인 가짜의 모든 지도자들 앞에서 저들은 말로만 하고 행동으로는 옮기지 않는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쭉 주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예수님이 유월절을 지키고 십자가에서 못 박힌다고 예언을 해주셨어요. 그 예언해 주신 그대로 예수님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않도록 예수님이 십자가를 곧 이틀 후에 지게 된다는 것을 예고로 말씀하시고 모든 제자들은 도망가 버렸지만, 요한을 제외한 모든 제자들은 도망가 버렸지만 예수님은 이 사랑을 실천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했던 사람은 누구냐? 그 당시에 유대인 지도자들이었어요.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서기관 이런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 땅 위에요. 봐요. 백성들이 엄청 힘들어하고 있는데 종교 지도자들, 진짜 지도자들이 나타나느냐? 아니에요. 전부 다 자기 몸을 살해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따라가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지지 않습니다. 이 흉악한 죄인들, 가짜 지도자들이 지금도 이 땅 위에 유대인 지도자들처럼 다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아무런 불평불만 하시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거짓으로 증거를 조작해가지고 백성을 막 선동하고 예수님을 체포하고 그래가지고 금요일날 끌고 와서 밤중에 산헤드린 공회는 밤에 재판을 할 수 없는데 밤에 불법을 합니다. 지금도 봐요. 전 세계에 이 가짜들이 거짓말로 위조해가지고 사람을 막 대통령도 몰아가잖아요. 이런 죄악이 이 땅 위에 지금도 2000년 후에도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죽였던 그 가짜 지도자들이 지금도 득세하면서 거짓말하고 증거를 조작하고 백성을 충동질하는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반드시 살아나셔서 부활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승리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는 모든 악을 제거하는 위대한 승리의 상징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기도하며 승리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저희들이 바라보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어려운 문제를 내어놓고 해결을 받는 축복의 아침이 되게 해 주옵소서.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